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시작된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느덧 만 사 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 차례 종전 협상 소식이 들렸지만 여전히 해결의 실마리를 찾지 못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협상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을 먼저 간단히 정리해드리면요. 첫째, 지난 십일월 십구일 미국과 러시아가 비공식적으로 논의한 스물여덟 개 항의 종전안 초안이 공개됐습니다. 둘째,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까지 미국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이를 오가며 여러 차례 협상을 진행했습니다. 셋째, 십이월 초 우크라이나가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등 유럽 주요국과 함께 새로운 종전안을 만들어 미국에 전달했습니다. 먼저 지금까지의 배경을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러시아가 빠르게 승리할 것이라는 예상도 있었지만 우크라이나가 예상 외로 강력하게 저항하면서 전쟁은 장기화됐습니다. 미국과 유럽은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며 러시아에 강력한 경제 제재를 가했고 러시아는 점령한 영토를 기정사실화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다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상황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선거운동 당시부터 우크라이나 전쟁을 빠르게 끝내겠다고 공언했고 당선 이후 실제로 종전 협상에 적극적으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지난 십일월 십구일에 공개된 종전안입니다. 이날 외신 보도를 통해 새로운 우크라이나 종전안 초안이 일부 공개됐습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주도해서 미국과 러시아가 비공식적으로 논의한 내용을 바탕으로 작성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가장 큰 문제는 우크라이나가 사실상 협상 테이블에 앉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전쟁 당사자인 우크라이나를 빼고 미국과 러시아가 먼저 얘기를 나눈 거죠. 총 스물여덟 개 조항으로 이뤄진 이 문서에는 우크라이나가 절대 양보할 수 없다고 강조해왔던 여러 내용이 담겼습니다. 첫째, 동부 돈바스 지역 포기입니다. 돈바스 지역은 도네츠크와 루한스크를 포함하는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인데요. 러시아가 전쟁 초기부터 점령하려 했던 핵심 지역입니다. 둘째, 우크라이나 군 병력을 대폭 축소하라는 내용입니다. 전쟁이 끝난 후 우크라이나의 군사력을 제한하겠다는 건데요. 이는 우크라이나의 자주 국방권을 침해하는 것이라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셋째, 북대서양조약기구, 즉 나토 가입 금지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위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나토 가입을 원해왔는데 이를 원천적으로 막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담기면서 이 종전안은 러시아에 일방적으로 유리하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심지어 일각에서는 미국이 주도해서 작성했다고 하지만 사실은 러시아 쪽에서 쓴 거 아니냐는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두 번째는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까지 미국이 중재자 역할을 하며 진행한 일련의 협상들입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미국, 우크라이나 제네바 회담. 십일월 이십삼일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스위스 제네바에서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기존 스물여덟 개 항의 종전안에 우크라이나의 입장을 반영해서 열아홉 개 조항으로 간소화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큰 진전이 있었다. 금방 타결될 것 같다며 낙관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십일월 삼십일 미국, 우크라이나 플로리다 회담. 일주일 뒤인 십일월 삼십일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미국 플로리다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두 나라 모두 생산적인 회담이었다고 평가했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십이월 이일 미국 러시아 모스크바 회담. 미국은 우크라이나와 논의한 내용을 들고 십이월 이일 러시아 수도 모스크바로 갔습니다. 러시아 측과 만나 우크라이나가 제안한 수정 내용을 전달했는데요. 러시아는 회담 자체는 건설적이었다고 평가했지만 우크라이나의 제안으로 수정된 내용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러시아는 돈바스 지역에 대한 러시아의 영유권을 인정해야 전쟁을 끝낼 수 있다는 입장을 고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십이월 사일부터 육일 미국, 우크라이나 플로리다 재회담. 십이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사흘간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다시 플로리다에서 만났습니다. 그러나 젤렌스키 대통령은 단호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법률로든 헌법으로든 국제법으로든 도덕률로든 우리에게는 무엇도 포기할 권리가 없다며 영토를 포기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반면 트럼프 대통령은 젤렌스키 대통령이 미국의 제안을 읽지 않았다며 실망을 표시했습니다. 결국 협상의 돌파구를 찾는 데는 실패했고 젤렌스키 대통령은 유럽 나라들과 얘기한 뒤 종전안을 다듬어서 다시 미국에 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는 우크라이나가 유럽 주요국과 함께 만든 새로운 종전안입니다. 십이월 팔일에서 구일 우크라이나 유럽 정상회담. 십이월 팔일부터 구일까지 젤렌스키 대통령은 우크라이나를 지지해온 유럽 주요국 정상들을 만났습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정상들이죠. 이들은 종전안과 전쟁이 끝난 후 우크라이나의 안전을 보장할 방법 등을 논의했습니다. 일종의 작전 회의를 한 거죠.
유럽 주요국 정상들은 우리는 우크라이나를 지지하고 우리 생각은 미국과 다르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영토 문제처럼 민감한 사안보다는 전후 안전 보장 문제에 더 초점을 맞췄는데요. 협상을 주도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을 의식해 수위를 조절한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종전안의 핵심 내용. 이후 우크라이나가 유럽 나라들과 논의해 수정된 버전의 종전안을 마련했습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세부 내용이 모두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일부 보도를 통해 핵심 내용이 알려졌습니다. 첫째, 나토 조약 오 조 방식의 안전보장. 가장 중요한 내용은 미국이 나토 조약 오 조와 같은 방식으로 우크라이나의 안전을 보장해달라는 요구입니다. 나토 조약 오 조는 집단적 자위권을 규정한 조항인데요. 회원국 중 한 국가가 공격을 받으면 다른 모든 회원국을 공격한 것으로 간주하고 무력을 포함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 집단 방위를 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나토에 가입하지 못하더라도 나토 회원국들이 자신들을 보호해주겠다는 확실한 약속을 받고 싶은 겁니다. 둘째, 영토 양보 내용 삭제. 기존 종전안에 담겼던 영토 양보에 관한 내용은 아예 빠졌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돈바스 지역을 포기할 수 없다는 입장을 명확히 한 거죠. 셋째, 한국식 디엠지 모델 검토. 대신 우리나라처럼 휴전선을 따라 비무장지대, 즉 디엠지를 설정하는 내용도 협상에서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한국 정전협정 모델은 공식 평화조약을 체결하는 대신 디엠지와 같은 완충지대를 만들어 두 나라의 직접적인 충돌을 막는 방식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점령하고 있는 지역의 경계선을 따라 디엠지를 설정하고 완전한 평화조약은 나중에 논의하자는 거죠. 그렇다면 앞으로 협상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우크라이나는 유럽 주요국과 함께 만든 새로운 종전안을 미국에 전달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가장 첨예한 사안인 영토 문제를 두고 이것은 선거로든 국민투표로든 우크라이나 국민이 결정할 일이라고 다시 한번 선을 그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제시한 최신 종전안에 대한 미국의 공식 입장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은 영국, 프랑스, 독일 정상과 통화한 후 우크라이나 종전 문제를 매우 강한 어조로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작은 의견 불일치가 어떻게 해소될지 지켜보겠다고 말했는데요. 작은 의견 불일치라는 표현을 쓴 것을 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아직 협상이 가능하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토 문제와 안전보장 문제는 결코 작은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도 난항이 예상됩니다. 한편 미국이 제안한 전후 재건 계획에 대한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작성한 종전안 초안의 부속 문서에는 전쟁이 끝난 후 재건 계획이 담겨 있는데요.
핵심 내용은 이렇습니다. 전쟁이 끝나면 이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백구십사조 원에 달하는 러시아 동결 자산을 미국이 직접 운용해서 재건 프로젝트에 쓰겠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는 절반은 미국이 주도하는 재건 사업에, 나머지 절반은 미국과 러시아의 공동기금에 투자해서 우크라이나에서 공동사업을 추진한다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특히 미국 주도 재건 사업에서 나오는 이익의 오십 퍼센트는 미국이 가져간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를 두고 미국이 우크라이나 종전을 경제적 이익을 챙기는 데 활용하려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러시아를 경제적으로 고립시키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는데 미국이 러시아와 공동사업을 한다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젤렌스키 대통령은 전후 재건 계획을 두고 주요 쟁점에서 미국과 원칙적으로 합의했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추후 공식 발표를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뉴스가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첫째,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에서 한국의 디엠지 모델이 하나의 대안으로 검토되고 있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우리나라가 겪었던 상황이 칠십 년이 지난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비슷하게 재현될 수 있다는 건데요. 완전한 평화가 아닌 휴전 상태로 전쟁을 멈추고 비무장지대를 통해 충돌을 방지하는 방식이 다시 주목받고 있는 겁니다. 둘째, 강대국의 이해관계에 따라 약소국의 운명이 결정되는 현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쟁 당사자인 우크라이나가 협상 테이블에서 제대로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미국과 러시아가 먼저 합의안을 만드는 모습은 국제정치의 냉혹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셋째, 전쟁의 종결도 중요하지만 전후 안전보장이 더 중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크라이나가 영토보다 안전보장을 더 강하게 요구하는 이유는 전쟁이 끝나도 러시아의 위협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떻게 끝날지는 아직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전쟁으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것은 우크라이나 국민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루빨리 평화로운 해결책이 나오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상황을 계속 주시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을 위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